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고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뭐 지금 이제부터는 함께하지 못하겠지만 우리 팬분들이 이성민 선수를 계속 응원해 주실 거잖아요, 그죠? 네, 네. 우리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이성민입니다. 우선 2년 동안 많은 응원과 또 파이팅을 해주셨는데요. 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또 이 팀을 떠나게 됐는데 또 다른 팀 가더라도 또 저 이성민 계속 응원해 주시고요. 또 계속 NC 다이노스 계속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 우는 팬도 있네, 우는 팬도. 아이고, 어떡하노? NC 다이노스인데 공 제대로 안 던진 거죠, 근데? <laughs> 다른 팀한테는 막 강속구 150 막 던지고 다이노스 나오면 적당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얘기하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, 우리 이성민 선수 계속해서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우리 팀이 아니지만 딴 팀에 가서도 꼭 선수로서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성민 선수도 우리 NC 다이노스 팬분들의 사랑을 잊지 않고 또 가셔가지고도 최선을 다하는 선수로 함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마지막으로 이성민 선수 내년에 한번 어떻게 하겠다 한번 얘기 한번 하시고, 네, 인사 한번 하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있을 때보다 더 잘하겠습니다.
이성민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아, 야, 선수들이 야, <laughs> 정이 많이 들었을 건데, 네. 아, 고맙습니다, 이성민 선수. 네, 같이, 네, 좀 같이 동료분들하고 인사 좀 하시고, 네.